네, 생방송 혼저옵서 여러분 함께하고 있는 시각이 6시 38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이 시간이면 참 출출한 시간인데 더 또 우리를 고문할 것 같아요. 네, 맛대말 시간이죠.
<laughs>
장성규 아나운서가 또 어떤 맛있는 음식을 소개해 주실 건가요?
그렇습니다. 제가 지금 이 시간 딱 여러분들께 알맞게 여러분들의 속을 조금 괴롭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음식 대게입니다.
대게요? 네.
황게고요.
<laughs> 오?
소라고 초밥입니다.
너무 많은데요.
예, 거기에 뭐 각종 활어회도 있는데 믿기지 않으신다고요?
<laughs>
자, 해산물 뷔페, 그 미식가의 입맛을 사로잡은 현장으로 지금부터 함께 출발해 보시죠.
아, 신난다. <laughs> 어,
여보, 여보!
누구예요, 또?
입꼬리가 너무 좋지?
너무 좋아.
<laughs>
부인입니다. 뭐 하고 싶어? 뭐 하고 싶어?
오늘 공개하는 건가요?
나는 요트 타고 싶어.
<laughs>
요트!
어,
요트 좋지? 내가 오늘 요트 쏜다. 아, 요트가!
진짜? 아, 뭐야, 오빠?
네, 네. 좀 지갑이 얇아서.
아니, 얇아요.
<laughs>
부족한데 내가 대신에 우리 자기 맛있는 거 사준다. 뭐 먹고 싶어? 다 사줄게.
진짜?
뭐 먹고 싶어?
그럼 나는 회도 먹고 싶고, 멍게도 먹고 싶고, 소라랑, 나 해산물 다 먹고 싶어.
회! 멍게! 어.
어떡해, 오빠?
그 비싼 거 다.
응.
네, 너 혼자 먹고 와.
어디가?
아니, 야, 인간적으로다가 어떻게 그 한꺼번에 그렇게 다 먹냐고.
<laughs>
비싸잖아.
그럴 줄 알고 내가 되게 좋은 데 하나 알아냈어.
어. 진짜로?
어?
비쌀 거 아니야.
아니야.
진짜 그런 데가 있어?
하나도 안 비싸.
어디 있는데 그런 데가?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오빠, 에이, 나만 믿고 따라와.
아, 갈 거야. <laughs> 그런 데가 있답니다.
<laughs> 잡혀가네요. 네.
자, 부담 없는 가격으로 다양한 종류의 해산물 요리를 즐길 수 있는 해산물 뷔페가 인기다. 신선한 생선에서부터 각종 해산물까지 고르는 재미는 물론 먹는 재미까지도 쏠쏠한데요. 제대로 살이 꽉 찬 빨간 속살이 매력인 꽃게와 다양하고 비싼 각종 해산물 요리로 보는 이들의 시각과 미각을 황홀하게 만드는 진귀한 해산물이 무한 제공되는 해산물 뷔페를 지금부터 소개해드립니다. 자, 펄펄 뛰는 갓 잡은 활어회를 맛볼 수 있다는 말에 식당 안으로 들어가 봤는데요.
우와.
자, 손님 맞을 시간으로 주방은 분주하기만 합니다.
제가 소문 듣기로는 여기에 각종 해산물을 즐길 수 있는 해산물 뷔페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제가 제대로 찾아온 거 맞나요?
예, 예. 아유, 그럼요. 아유, 잘 찾아오셨습니다.
아니 잠깐만, 여기 근데 뭐가 팔길래 그렇게 유명한 거예요?
<laughs> 아, 저희는 저 seafood 뷔페다 보니까 저 seafood의 대명사 대게, 예, 예.
네. 대게.
그리고 황게도 있고,
황게.
네.
예, 제주도 앞바다에서 나는 황게. 그 다음에 지금 저쪽에 그 살아있는 소라구이를 직접 이렇게 살아있는 채로 구워드리고 있습니다.
소라. 살아있는 소라.
예, 예. 그리고
아니 잠깐만, 지금 잠깐만. 이 두세 가지만 지금 이름을 딱 들어도 군침이 딱 도는데 <laughs> 지금 그걸 준비하느라고 이렇게 일손이 바쁘신 거예요?
아, 그럼요. 예, 예.
좀 있으면 이제 손님들 몰려올 시간이죠.
아, 예, 지금 바쁩니다.
제가 일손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
아, 저희가 지금 저 회가 굉장히 좋거든요. 회가, 아, 화로 좋습니다.
활어회도 있어요? 오.
요즘 그 저 방어라든가 히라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래서 그걸 좀 도와주셔야 되겠는데, 그거 좀 한 마리 좀 건져 오십시오.
아, 수조에 가서 제가
예, 예,
직접이요?
이제 큰 놈으로 하나.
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수조 어디 있나?
아, 예.
자, 제가 싱싱한 활어를 찾아서 직접 나섰는데요. 아니 근데 그 펄펄 뛴다는 횟감으로 좋은 활어 누구 보신 분 안 계세요? 도무지 찾아도 수조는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없더라고요.
네, 어디 있을까요?
진짜 활어 어디 있는 거야?
빨리 먹고 싶은데 말이에요.
아니, 조리장님, 수족관 어디 있어요, 여기?
아, 이건 좀 벗고 마셔야죠.
아니, 이건 이거고.
아이고. 예, 예.
아니, 수족관이 있어야 무슨 활어회를 잡아오든 말든 할 거 아니에요.
예.
어디다 숨겨놓으셨어요?
아, 수족관은 저쪽에 있습니다.
예?
저쪽 바닷가에.
아니, 저기는 바다인데 무슨 수족관이 바다에 있다고요?
예, 예.
바다의 수족관이 있습니다.
바다에?
바다에서 갓 잡은 자연산 횟감을 손님상에 내놓는 것으로 유명한 이곳에선 그날그날 출항을 해서 요트 위에서 직접 잡은 각종 싱싱한 활어들을 손님들에게 제공하고 있었는데요.
우와.
이 바다에서 갓 잡은 싱싱한 활어, 크기도 큰 만큼 맛도 아주 특별하다고 합니다.
네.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그렇네요.
저희 뷔페에서는 손님들께 보다 싱싱한 활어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바다에 이렇게 가두리를 해놓고 싱싱한 활어회를 배에서 직접 받아가지고 직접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세상에 대한민국에 이런 곳이 또 있을까요?
아, 없습니다. 저희밖에 없을 겁니다.
<laughs> 바다의 향을 지금 즉시 그러면 어떻게 좀 맛볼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예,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음.
가시죠.
아, 가시죠. 예.
자, 펄펄 뛰는 갓 잡은 활어회를 맛볼 수 있다는 말에 식당 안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저 횟감이요, 저희가 방금 잡았던 부시리 회입니다.
네.
이 해산물 뷔페에 있는 만큼 각종 싱싱한 해산물과 맛있는 회 빼놓을 수가 없겠죠.
아.
이 해산물 뷔페 이름에 걸맞게 제대로 속이 꽉 찬 대게에서부터 화려한 캘리포니아 롤과 10여 가지의 초밥까지 준비가 돼 있습니다.
네. 음.
입맛 따라 취향 따라 고르는 재미는 물론 다양한 요리를 먹는 재미도 쏠쏠하고요.
네.
또한 이곳에서는 바다가 보이는 전망, 정말 좋은 분위기 속에서 부담 없는 가격으로 다양하고 고급스러운 해산물 요리를 즐길 수가 있어서 연인뿐만 아니라 미식가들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그렇겠네요. 아, 보기 좋네요.
그 해산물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종류의 해산물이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게 여기밖에 없어가지고 왔는데 되게 맛있어요.
해산물 뷔페를 즐기는 미식가들이 자주 찾는다는 이곳은 눈길 끄는 각종 해산물 요리들에 가득한데요. 무한 리필이 매력인 대게, 그리고 살이 꽉 찬 꽃게, 새우 등 정말 다양한 고급 해산물 요리를 즐길 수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었습니다.
세상에 여기 지금 해산물 뷔페의 음식의 종류 가짓수도 정말 놀랍지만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자, 차로 번호
하나, 둘, 셋, 넷, 일곱,
다섯, 여섯,
우와.
여덟, 아홉, 열, 끝!
번호 끝! 무려 10분, 10분 맞나요?
아닙니다. 15분 계십니다.
더 계세요?
5분은 지금 집에서 쉬고 계시구나.
아, 예, 그렇습니다.
아니, 어쩌다가 이렇게 조리사분들이 이렇게 많이 계신 거예요?
아, 저희는요, 음식을 즉석에서 조리해드리기 때문에 조리사분들이 많습니다. 아주 따끈따끈하게 금방 맛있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구나. 이 뷔페 가면은 식은 음식 때문에 조금 이렇게 맛이 없어지고 하는데 여기는 즉석 1대1 서비스가 가능한 거예요?
아, 예, 그렇습니다.
오!
손님과 직접 대화도 하면서 따뜻한 거 권해드리고 또 맛있는 것도 권해드리고 음식 소개도 해드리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렇구나.
예, 예.
네.
아, 그럼 나 네가 한 접시를 누구한테 부탁을 해드려야 되는 거야? 너무 많아서 이거 잘 모르겠네.
글쎄요, 가장 멋있게 생긴 사람이 누구있죠? <laughs> 한번 골라보세요.
다 잘생기셨어요. 자, 이곳에서는 각 코너의 조리사분들이 따끈따끈하고 맛있는 음식을 즉석에서 조리해서 손님들에게 제공하고 있는데요. 조리사분들의 친절한 음식에 대한 소개와 설명 때문에 이곳은 매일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
네.
깔끔하고 넓은 매장에 다양한 해산물과 즉석 요리가 이곳의 매력인데요.
세상에 이런 분을 가리켜서 우리는 해산물 킬러라고 합니다. 어머니 이거 몇 접시째예요 이거?
세 접시요.
세 접시째.
세 접시. 맛이 어때요?
아주 맛있어요.
그게 끝이에요?
너무 맛있으니까
말이 필요 없죠.
그렇죠.
말은 조금 하고 음식은 많이 먹고 그게 표현이지 뭐.
네, 다른 수식어가.
아, 듣고 보니까 일리 있네. 맛있는 음식은 말이 많이 필요 없다.
그럼 그럼
그저 최고. 몇 접시까지 더 드실 거예요?
앞으로 네 접시.
그만 드셔.
네, 본전 뽑으시겠군요.
네.
<laughs>
그뿐만이 아닙니다. 즉석에서 싱싱한 해산물을 익혀주는 오픈 주방은 최고의 인기 코너입니다. 각종 조개와 새우, 가파도에서 직접 공수해온 소라구이, 바비큐까지 다양하고 값비싼 해산물 요리들이 손님들의 입맛과 취향을 만족시키고 있는데요.
음.
아, 대게죠.
야, 게가 나만 하지를 않네. 세상에. 어디서 오셨어요 오늘?
부산에서 왔습니다.
무슨 여행? 여행의 테마는?
예, 결혼하고 1주년 기념으로 여행 왔습니다.
결혼 1주년 기념으로 제주도까지.
예, 예.
아니 근데 막 부산하면은 또 해산물로 유명한 곳이잖아요.
예, 유명하죠. 예.
맛을 아시겠네.
예.
여기 지금 이 해산물 뷔페 수준 어떤가요?
글쎄 부산에도 광안리며 뭐 해운대에서 회를 많이 먹고 해산물 많이 먹어봤습니다. 한데 제주도에서 싱싱하게 직접 잡아가지고 직접 요리해 주시니까 훨씬 더 맛이 있고 예, 기분이 좋네요.
제대로 알고 계시네. 근데 딴 건 지금 다 갖고 오셨는데 해산물 뷔페 바베큐 이 메인
네. 네.
바베큐요?
요리 이 소라를 안 드시면 어떡해요.
그렇습니다.
여기 이제 가파도에서 갓 잡아 올린 생생한 소라인데 제가 이거 하나 드릴게요. 자.
예.
아, 저 정말 맛있어요.
아, 맛있겠어요. 김이 모락모락 나네요.
맛있어요?
예.
어디 어디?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네.
예.
소라 딱 드시니까 무슨 생각나는 거 없어요?
노래.
노래가 생각나신대요.
하나, 둘, 셋, 넷. 소라, 소라, 푸른 소라.
네.
딱 통하셨어요. <laughs>
네, 바다의 신기한 해산물을 모두 맛볼 수 있고 또 골라 먹는 재미도 있어서 인기 만점인 해산물 뷔페. 올봄 맛과 건강이란 이름으로 미식가들의 입맛을 확 사로잡고 있는 해산물 뷔페로 건강까지 한번 챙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정말 군침 돌아서 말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
다들 이 채널 돌리지 않을까 걱정돼요. 군침 나서. <laughs> 그런데 정말 저도 이 해산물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그렇습니다.
한 자리에서 다 먹을 수 있으니까 좋을 것 같아요. 이 빨간 속살이 꽉 찬 대게에다가 갓 잡은 싱싱한 활어회, 또 바베큐 해산물까지. 아, 그래서 우리 장성규 아나운서 몸이 더 좋아졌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몸이 빵빵해졌습니다.
몸이 어떤? <laughs> 네.
너무 좋은 음식들을 많이 먹어갖고. 근데 이제 뷔페 하면은 정말 다 그만그만한 요리들이 준비되어 있겠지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겠지만 여기는 정말 해산물이 테마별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와, 이 싱싱한 해산물 정말 이 뷔페의 특성에 맞게 또 무한 리필까지 가능하니까 저처럼 이게 먹성 좋은 사람들은 아주 그냥 이게 천국이죠, 천국.
그러게요.
네.
그렇겠네요.
또 이제 전망까지 정말 제주가 아니면 누릴 수 없는 아주 화려한 전망이 펼쳐져 있기 때문에 정말 이 제주의 특성을 잘 살린 해산물 뷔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여러분도 꼭 한번 가서 맛보세요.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러게요. 정말 골라 먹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주말엔 날씨도 좋다고 하니까 이 바다의 봄 풍경도 느낄 겸 가셔서요.
네네.
직접 맛보시면 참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맛대맛이었습니다.
네.